십일월 사일 수요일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특정한 한 사람의 노력이 아니라 동역자와 공동체의 협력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교회 사역에서 동역의 중요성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각 지체된 형제 자매들이 한 마음으로 동역하며 섬길 때 공동체를 건강하게 세울 수 있습니다. 믿음이 연약해지고 낙심해 절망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은 동역자를 통해 위로해 주시고 힘차게 일할 수 있는 새 힘을 공급해 주십니다. 사역할 때 혼자 일하기보다 서로 존중하며 신뢰하면서 함께 일하고 땀 흘릴 동역자를 세워야 합니다. 사무엘과 같은 어린이 동역자, 다니엘과 같은 청소년 동역자, 여호수아와 같은 청년 동역자가 많이 배출되도록 기도하며 물질을 아끼지 않는 후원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데살로니가 삼 장 가운데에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우리만 아테네에 남는 것을 좋게 여겨 우리의 형제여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동역자인 디모데를 여러분에게 보냈습니다. 이는 여러분을 견고하게 하고 여러분의 믿음을 격려함으로 아무도 이 환난 가운데서 요동하지 않게 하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우리가 이런 일을 위해 세우심을 받은 것을 잘 압니다. 우리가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 우리가 환난 당할 것을 여러분에게 예고했는데 실제로 그렇게 됐고 여러분도 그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더 이상 참지 못해서 여러분의 믿음을 알아보려고 디모데를 보냈습니다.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여러분을 시험해서 우리의 노력을 헛수고로 만들지 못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아멘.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지금 환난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동역자의 방문과 위로였지요. 그러나 바울은 여러 번 데살로니가 교회를 방문하려고 했지만 사탄의 방해로 가지 못하게 되었다고 탄식했었습니다. 바울에게는 믿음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디모데는 교회에 큰 유익이 되는 하나님의 일꾼이었지요. 바울은 동역자 디모데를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냅니다. 삼 장 일 절과 오 절의 말씀을 보니 바울 일행은 참지 못하여 디모데를 보냅니다 라고 되어 있지요. 그렇다면 디모데를 보낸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로 여러분을 견고하게 하고 여러분의 믿음을 격려하려고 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견고하게 하고 데살로니가 교인의 믿음을 격려하고 위로하려고 한다는 말씀이겠지요. 둘째는 아무도 이 환난 가운데서 요동하지 않게 하려는 것이었고, 셋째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믿음을 알아보려고 디모데를 보냈습니다. 성도가 이 땅에서 환난 받는 것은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일이어서 바울 일행은 그들에게 예고했는데 과연 그렇게 되었기 때문에 위로하고 격려하는 일들이 필요했습니다. 이때는 실라도 마케도니아 지역으로 떠났거나 혹은 떠날 상황이었기 때문에 바울만 아테네에 홀로 떨어져 있기를 감수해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결정을 한 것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를 위한 최선책을 모색했기 때문이었지요. 사탄이 막아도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향한 바울 일행의 사랑은 이처럼 중단되지 않았습니다. 바울이 성도에 대한 사랑이 얼마나 지극했는지를 잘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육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그러나 지금은 디모데가 여러분에게서 돌아와 여러분의 믿음과 사랑에 대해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여러분이 우리에 대해 항상 좋은 기억을 갖고 있고 우리가 여러분을 보고 싶어 하듯이 여러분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 싶어 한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이여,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 여러분의 믿음으로 인해 위로를 받습니다. 여러분이 주 안에서 굳게 서 있다니 우리가 이제 살 것 같습니다. 아멘. 육 절부터 팔 절의 말씀은 디모데게 가져온, 디모데가 가져온 데살로니가 교회 소식을 들은 바울 일행의 반응이지요. 당시 바울 일행은 재정적으로 궁핍했고 환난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 중에 데살로니가 교인의 믿음으로 인해 위로를 받았고 데살로니가 교인이 주 안에서 굳게 서 있다는 소식에 바울 일행은 이제 살 것 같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뒤집어 이야기한다면 그동안 죽을 것 같았다라는 뜻이겠지요. 그렇다면 바울 일행을 죽을 만큼 힘들게 했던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궁핍과 환난이 아닙니다. 환난 가운데 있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돌아볼 수 없는 현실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육 절의 바울 일행은 간절히 보고자 한다는 것은 그들을 하나님의 일꾼으로 인정하고 있으며 그들이 전해준 복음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있다는 증거이지요. 또한 바울 일행의 권면을 잘못된 생각이나 불순한 동기나 속임수가 아니라고 믿고 있으며 바울 일행의 삶을 아부나 아첨의 말이나 탐심의 탈로 평가하지 않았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바울 일행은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았음을 확인하고 자연스럽게 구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을 통하여 감사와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먼저 구 절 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을 인해 기뻐하는 모든 기쁨에 대해 우리가 하나님께 여러분에 대해 어떤 감사를 드릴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여러분의 얼굴을 보고 여러분의 믿음에 부족한 것을 온전케 하기 위해 밤낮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데살로니가 성도들로 인해 누리게 된 모든 기쁨으로 인해 하나님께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할지를 생각하다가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믿음에 부족한 것을 온전하게 하려고 밤낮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기서 먼저 기도의 내용을 살펴보기 전에 이 구절들에서 왜 데살로니가 성도의 믿음이 바울 일행을 위로하고 데살로니가 성도에 굳게 선다는 것이 바울 일행을 살게 했다라고 말했는지에 대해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 바울 일행은 환난 속에 남겨진 데살로니가 교인들로 인해 죽을 것 같이 마음 졸이며 두려워하다가 그들의 믿음과 사랑의 소식으로 인해 살 것 같이 된 것일까요? 바울 일행과 데살로니가 성도는 서로 떨어질 수 없도록 연합된 한 몸의 지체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멘. 성경은 개인주의를 가르치지 않습니다. 기독교 신앙은 개인의 수양을 위해서 도를 닦는 종교가 아닙니다. 따라서 모든 성도는 자아의 완성이 아니라 교회 아의 완성에 대한 인식을 분명히 가져야 합니다. 바울 일행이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크게 위로를 받았던 것은 데살로니가 교인들도 믿음에 굳게 서서 교회아 의식을 명확히 하고 있, 있다라고 하는 것 때문이었습니다.
오늘날도 사탄은 사도 바울의 때처럼 성도 간의 위로와 격려를 방해합니다. 때로 가로막습니다. 말씀을 전해주고 말씀을 듣는 것으로 끝나는 관계라든지 그 이상으로는 목회자와 성도가 서로에 대해 그다지 애정이 없는 관계, 군중 속에 파묻혀서 예배를 드린 후에는 서로 냉랭하게 헤어지는 관계는 성도 간의 정상적인 모습으로 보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요? 이미 교회 아에 대한 의식이 약하고 개인주의에 빠져있는 모습일 것입니다. 나 홀로 신앙생활을 잘하면 된다는 생각은 성경의 지지를 받지 못합니다. 신앙에 있어서 홀로 서기는 한 몸의 지체들이라는 의식을 망각했기 때문에 성도의 올바른 모습이 아니지요. 여러분은 목회자와의 관계, 상, 성도 간의 관계는 어떻습니까? 친밀하십니까? 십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께서 친히 우리의 길을 여러분에게 바로 인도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한 것처럼 주께서 여러분 서로 간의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넘치게 하시고 풍성하게 하셔서 아멘. 방금 읽은 십일 절 십이 절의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위한 바울 일행의 기도 제목 두 가지가 등장을 하지요. 한 가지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의 길을 여러분에게로 바로 인도해 주시고입니다. 이 기도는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동일하게 기도를 받으시는 분으로 간주되고 있는데요. 한마디 기도 속에서도 초신자와 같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하나님과 예수님을 바르게 알고 자라도록 하려는 마음 씀씀이가 엿보입니다. 두 번째 기도는 주께서 여러분 서로 간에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넘치게 하시고 풍성하게 하셔서입니다. 성경은 넘치지 않는 절제와 필요한 만큼의 적당함을 강조합니다. 그런데 사랑은 더욱 많이, 더욱 풍성히 넘치게 되기를 간구합니다. 그 이유는 십삼 절에 담겨 있지요. 십삼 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께서 그분의 모든 성도들과 함께 다시 오실 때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여러분의 마음을 거룩하고 흠없이 세우기를 빕니다. 아멘.
사랑의 위로와 격려가 성도 간에 흘러 넘치는 것은 신앙을 견고하게 해서 환난 중에서도 흠없고 거룩함으로 오실 주님을 맞이하게 한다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와 바울의 일행은 지연이나 혈연으로 맺어진 관계가 아닙니다. 그들은 친인척도 아니고 동양 사람들도 아니었습니다. 복음이 전해지기 전에는 전혀 관계가 없었던 남남이었지요. 하지만 말씀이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역사했을 때 그들은 어떤 지연과 혈연보다도 더 강한 결속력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유모와 젖먹이 같은 관계, 아버지와 자식 같은 관계, 잠시라도 떨어지면 고아와 같은 심정이 되어 열정적으로 복귀를 힘쓰는 영적 가족이 되었습니다. 항상 기억하고 감사하며 밤낮으로 간절히 기도하는 관계입니다. 서로에게 무의미한 존재였던 사람들이 이제는 서로에게 없어서는 안 될 너무나 큰 의미를 가진 존재들이 되었지요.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체험한 성도의 관계는 원칙적으로 이러해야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오 절에 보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들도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었고 각 사람은 서로 지체가 됐습니다. 라고 기록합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는 외관상으로는 떨어져 있어도 한 몸으로 신비하게 연합되어 있습니다. 개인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한 몸의 지체들 중에 한 지체로서 존재합니다. 팔이 아플 때 팔만 아프지 않고 몸 전체가 아픔을 느끼지요. 아픈 지체가 회복되기까지 다른 지체들이 협력하여 중단 없이 혈액을 통해 치료물질과 영양분 등을 보냅니다. 성도가 한 몸이라면 환난 중에 있는 성도를 향한 다른 성도들의 사랑은, 다른 성도들의 사랑은 중단 없이 계속되어야 합니다. 그 믿음이 온전하여지기까지 위로와 격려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선택은 복음 전파자의 애씀을 불필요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선택함이 오히려 사랑의 수고를 더하게 하지요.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이 성도 간의 사랑을 불필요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오히려 성도 간의 사랑을 통해 표현됩니다.
마음 가득한 사랑으로 세상 속에서 품어주고 안아주고 나누어주는 축복과 은혜와 구원의 통로로 살아가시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귀한 말씀, 생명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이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품고 내 주변을 둘러볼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나를 사랑하는 것처럼 이웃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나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무엇인지 그를 삶 속에서 나타낼 수 있는 성령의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믿음이 연약해지고 낙심하고 절망 가운데 있을 때에 나를 위하여 끝까지 눈물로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고, 아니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그렇게 끝까지 눈물로 기도하겠노라고 결단하고 결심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가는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아파하는 영혼, 지쳐있는 영혼, 힘들어하는 영혼을 위하여 끝까지 격려하고 위로하고 흔들리지 않도록 옆에서 붙잡아주는 그런 믿음의 동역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한 마음으로 하나님 끊임없이 기도하며 끊임없이 부르짖으며 끊임없이 하나님만 바라보며 함께 동역하는 성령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세상 속에서 그렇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를 나누어주고 베풀어주는 넉넉하고 여유로운 그리스도인의 한 사람이 되고 그렇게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기도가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열릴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해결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회복될지어다. 오늘도 믿음으로 선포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딸, 하나님의 아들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 역사 교통 충만하심이 끝까지 곁에서 기도하며 위로하며 격려하며 힘이 되어주겠노라고 결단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저들이 눈물로 함께 기도하는 삶터와 일터와 공동체와 열방의 선교사님과 선교지 위에 함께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